네, 안녕하세요, 세팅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놀이동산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일단은 이동은 버스를 타고 가도록 할게요. 자, 버스를 타고 가야 조금 더 놀이동산에 가는 느낌을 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이 한겨울에다가 안개도 굉장히 많이 낀 것 같은데요. 그래도 놀이기구들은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한번 가볼게요. 자, 제일 먼저 타야 되는 거는 바로 롤러코스터죠. 롤러코스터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계단을 올라가서 여기서 대기하면 되겠죠. 자, 환상의 나라 세팅랜드에서 S 익스프레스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E키를 누르면 탈 수가 있어요. 가자 가자 가자. 오, 안전바 내려왔습니다. 이제 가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스페이스를 누르면은 손을 올릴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자, 이 신난 표정을 보십시오. 제 캐릭터도 지금 엄청나게 기뻐하고 있습니다. 우와, 정말 재밌는걸? 와, 속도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굉장히 빨라요. 정말 무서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와, 대박. 와, 올라가는 구간, 내려가는 구간, 정말 이렇게 다이나믹할 수가 없어요. 정말 엄청난 속도감에 저절로 손이 올라가는군요. 와, 나이스 샷. 자, 여러분들 생각보다 코스가 꽤 기네요 라고 생각한 순간 코스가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들 솔직히 재미없었어요. 자, 여러분들 누군가는 레일 위를 오토바이를 타고 달리는 생각을 해봤을 거예요. 일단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다시 한 번 더 완주해보도록 할게요. 자, 조심조심. 가자 가자 가자. 자, 롤러코스터는 오토바이로 타야 제맛입니다. 여기서 조심조심해서 꺾어서 가는 거지. 이런 식으로 살살 살살 꺾어서 들어간 다음에 이런 식으로 쭉쭉 가주면은 아주 자연스럽게 레일을 탈 수가 있어요. 이것이 바로 속도감을 즐길 수 있는 방법이죠. BF400은 오프로드 되지만 이런 철제 구조물도 탈 수가 있다는 사실. 빰빰. 좋았어. 점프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착지를 하면은 다음 코스로 이동하기 편합니다. 자, 여러분들 GTA5를 오래 하신 분들도 이거는 모르실 것 같아요. 자, 핫도그 파는 곳 있죠? 여기 뒤쪽에 가셔가지고 E키를 꾹 누르시면요, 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자, 다음에는 뭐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은 자, 과자를 팔 수 있는 곳이 있는데 지금 아저씨가 문을 안 열었어요. 자, 이곳에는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작동은 안 하겠죠. 다 장식이에요, 장식. 그리고 여기 보면은 아이스크림을 살 수도 있지만 문을 닫았어요. 이번엔 다른 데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또 뭐야? 이곳에 그 두더지 잡기 같은 게 있습니다. 하지만 E키를 눌러도 아무것도 안 돼요. 그리고 그 옆에는 농구공 같은 게 있는데 한번 여기다가 아토마이저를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빵야! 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저기 있는 공을 가져올 수 있으면 좋았을 텐데요. 약간 아쉬운 부분입니다. 자, 다음에는 관람차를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E키를 누르시면은 10달러가 빠져나가면서 탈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안내원이 와서 문을 열어주는 게 아니라요, 제가 직접 넘어가야 됩니다. 정말 투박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뭐 이것도 나름 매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일단은 관람차의 시점이 두 가지밖에 없는데요. 앞만 보고 가거나 아니면 관람차를 통째로 보거나 이렇게 두 가지밖에 없어가지고 약간 아쉬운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관람차의 속도는 굉장히 느려요. 정말 속이 터질 정도로 느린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관람차에서 자꾸 삐걱삐걱 소리가 나는데 이게 은근히 공포심을 느끼게 해줍니다. 일단 전체적인 view는 굉장히 아름다워요. 뭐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저것도 뭐야? 자, 여러분들 맞은편에 다른 유저가 정말 행복한 표정으로 관람차를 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저 사람이 봤을 때 저도 아마 똑같은 시점일 것 같아요. 일단은 뭐 되게 반갑네요. 자, 밤에 놀이동산 왔으니까 불꽃놀이 한번 해야겠죠. 오케이, 좋았어. 제가 폭죽을 한번 쏴보도록 할게요. 빵야!
자, 이것이 바로 불꽃놀이죠. 나이스 샷. 자, 여러분들 그렇다면 제가 이제 불꽃 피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꽃놀이를 피해보겠습니다. 나이스 샷. 지렸고 지렸고 다시 한 번 더 지렸. 자, 이번에는 제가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아무나 맞아라 빵야. 아무나 맞아라 빵야.
못 맞췄지로.
나이스 샷. 다시 한 번 더. 피하죠 피하죠. 빵야 빵야. Nice shot. Splash. 자, 이번에는 불꽃놀이로 싸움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하시고 가자. 자, 피하면서 싸우면 됩니다. 피하면서 빵야. 오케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팀 킬 안 하도록 조심하면서. 위험해. 빵야. 위험해 위험해. 불 붙었죠. 조심해야 돼 이제부터. 빵야. 오케이. 잠깐만, 우리 팀 죽었어. 자, 저쪽에 옵티머스님 한 명만. 아니야 아니야, 더 잡아야 돼. 빵야. 자, 마지막 빵야. 이거 바닥에 싸가지고 스플래시를 맞춰야겠어요.
Oh no.
가만히 있어봐. 아, 왜 이렇게 안 맞아, 씨. 자, 조심조심. 빵야. 정말 빵야. 오! 안돼! 죽었다. 자, 다음에는 도망가는 사람을 폭죽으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인정사정 없이 그냥 쏴 제끼면 돼요. 뭐야, 벌써 끝났네? 자, 다음에는 제가 직접 피해보겠습니다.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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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다. 와, 무섭다. 자, 다음에는 놀이동산에서 좀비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사람은 딱 한 명이고요.
Oh no.
이 사람은 그냥 계속 도망치면 됩니다. 참고로 눈덩이를 던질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나머지 놈들 전부가 좀비가 돼서 맨주먹으로 저 사람을 때려 눕히면 되는 겁니다. 참고로 좀비는요, 죽으면 다시 살아납니다. 다시 쫓아가면 돼요. 자, 그렇다면 이제 사냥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어딨어? 어딨어? 자, 본격 좀비 컨텐츠. 사람을 잡아라. 어디 도망가고 있어? 빨리 쫓아가도록 할게요. 자, 유일한 남캐인 옵티머스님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어차피 저희 인원이 더 많기 때문에 도망갈 수가 없어. Nice shot. Nice shot. 잡았다. 자, 여기서 사람 역할을 맡으신 분은요, 다시 도망가세요. 잡으러 가겠습니다. 자, 쉴 틈이 없습니다. 계속 도망가세요. 뚝배기 나이스 샷. 저도 다시 한 번 더. 자, 저도 가서 뚝배기를 날리도록 할게요. 잠깐만, 우리끼리 싸울 때가 아니야. 우리끼리 싸울 때가 아니라고. 빨리 집중해. 자, 제가 쫓아가서 저 사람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아이쿠 좋다. 자, 저 사람이 도망가고 있어요. 뚝배기 나이스 샷. 마지막 잡았죠. 자, 좀비팀 승리. 자, 이번에는 놀이동산을 불바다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오케이, 좋았어. 그래, 이거지. 자, 여러분들 GTA5는 원래 이러라고 있는 게임입니다. 와, 이런 장면을, 뭐야, 내가 방금 뭘 이상한 거 본 거 같은데. 자, 그렇다면 이제 놀이동산에 대해서 종합적인 평가를 짓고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놀 게 별로 없어요. 하지만 재밌는 친구들과 같이 오면은 재밌는 장면이 벌어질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세팅이었습니다.